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범호 감독이 롯데전에서 강하게 항의한 이유는 피치클락 규정에 관련된 문제로 보입니다. 피치클락은 투수에게 일정 시간 내에 투구를 해야 한다는 규정인데 이 규정에 대해 상대팀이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심판진은 문제없음이라고 설명하며 상황을 마무리하려 했고 이 감독은 그 후 하루가 지나서 심판들과 긴 대화를 나눈 뒤 이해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모호한 부분이 있다는 점에서 정확한 해석이나 적용에 대한 명확한 합의가 이뤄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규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는 경우 감독과 선수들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심판과 감독 간의 소통은 매우 중요하며 규정에 대한 보다 명확한 설명과 적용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범호 감독이 언급한 상황은 2025 KBO 리그 롯데와의 경기에서 발생한 논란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그는 어제 4초 남은 상황에서 포수가 타임을 불렀다 라고 언급하며 당시 상황에서 풀카운트에 주자가 없었고 그런 경우에는 타임을 받아주지 않는다고 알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즉, 그는 규정에 따라 그 시점에서 타임을 불러서는 안 된다고 판단한 것이죠. 이 이야기는 피치클락 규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피치클락 규정은 투수가 주어진 시간 내에 공을 던지도록 요구하지만 타임을 불렀을 때 규정이 어떻게 적용될지에 대한 해석이 엇갈릴 수 있습니다. 이 감독은 타임이 불려지면 투수가 다시 공을 던지는데 시간의 여유가 생기는데 그런 상황에서는 타임을 받아주지 않는다는 규정에 대한 자신만의 이해를 바탕으로 항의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에서 중요한 점은 규정의 해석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문제없음이라고 설명했지만 이 감독은 여전히 규정 적용에 대해 명확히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규정 적용과 관련된 논란을 줄이기 위해 더욱 명확한 기준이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이범호 감독의 추가 설명에 따르면 심판진은 타임을 받아줄 수 있다고 했고 포수가 한 경기에서 한 번만 타임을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타임을 사용할 경우 경고를 준다는 규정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감독은 본래 주자가 없을 때는 타임이 안 된다고 알고 있었지만 심판의 설명에 따라 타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중요한 점은 규정이 의외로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감독은 과거에 주자가 없을 때는 타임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으나 심판진의 설명에 따라 포수 한 명이 한 경기에서 한 번 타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새롭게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타임을 사용할 경우 경고가 주어진다는 점은 그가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화와 설명을 통해 감독은 규정에 대한 이해를 넓혔지만 여전히 혼란스러웠던 부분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규정의 세부 사항이나 적용 방식에 대한 명확한 안내가 필요함을 다시 한번 시사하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전날 기아 롯데전 5회 초에 발생한 논란입니다. 1사주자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는 롯데의 패트릭 위즈덤이 서 있었고 마운드에는 기아의 나균안 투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풀카운트 상황이었고 나균안은 6구를 던질 차례였습니다. 이때 문제는 피치클락 규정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피치클락은 투수가 주어진 시간 내에 공을 던지도록 요구하는 규정인데 타임을 불렀을 때 이 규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가 논란의 핵심이었습니다. 포수가 타임을 요청한 상황에서 규정에 따르면 타임을 불렀을 경우 일정한 규정이 적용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범호 감독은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는 타임을 불러서는 안 된다고 알고 있었고 그런 점에서 타임이 불려진 것이 문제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 감독이 항의한 이유는 바로 그 점에서 차이를 두고 있었습니다. 당시 규정에 따라 타임을 불러도 된다고 심판이 설명하자 감독은 이를 받아들였지만 여전히 규정에 대한 이해가 달라 혼란을 겪은 것으로 보입니다. 상황이 조금 더 복잡해지네요. 전날 기아 롯데전 5회 초 나균안이 투구 동작에 들어갔을 때 포수 정보근이 갑자기 일어나면서 타임을 요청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나균안은 투구를 하기 위해 발을 뗀 상태였고 정보근이 다시 앉은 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나균안은 이 상황에서 글러브로 귀를 가리는 듯한 동작을 취했는데 이는 아마도 투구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소리나 다른 외적인 요소들로부터 주의를 차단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심판도 이 상황에서 정보근에게 피치컴 상태를 확인하는 듯한 동작을 했다고 하니 당시 상황에 대한 심판의 해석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피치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소리 문제 등이 있었을 경우 이는 규정 위반을 막기 위한 절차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정보근이 갑자기 일어난 것도 투구 전후의 불확실한 상황에 대한 대응으로 볼 수 있겠고 나균안은 이러한 불확실성에 대해 집중력을 잃지 않으려는 행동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 상황에서 문제가 된 것은 타임을 요청한 것과 피치클락 규정의 적용이었습니다. 이 감독은 규정에 따라 주자가 없을 때는 타임이 불가능하다고 알고 있었으나 타임이 불려진 상황에서 규정이 어떻게 적용될지에 대해 불확실한 점이 있었고 그로 인해 항의가 이어졌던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중요한 점은 나균안이 피치컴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피치컴은 투구 중 투수와 포수가 원활하게 소통하기 위한 장치인데 나균안은 이를 사용하지 않고 있었고 그로 인해 타임 요청이 불필요한 상황이라고 이범호 감독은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이러한 점을 근거로 항의하며 피치컴을 쓰지 않는데 왜 타임을 받아주느냐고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감독의 항의는 규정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적용을 요구하는 것이었으며 이에 대한 어필은 약 4분간 진행되었습니다. 결국 심판진은 포수가 타임을 신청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공식적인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포수가 타임을 요청할 권한이 있고 그 요청이 유효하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여전히 규정에 대한 모호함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피치컴을 사용하지 않는 투수의 경우 타임을 불러도 되는지에 대한 규정에 명확한 해석이 없었기 때문에 감독은 불만을 품었던 것입니다. 심판의 입장에서는 포수가 타임을 요청한 이상 그 요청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입장이었겠지만 감독은 그 과정에서 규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런 상황은 피치클락 규정과 타임 요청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필요로 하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규정 해석의 차이로 인해 불필요한 논란이 발생했으며 향후 비슷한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보다 명확한 규정 적용이 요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가 지나 이범호 감독은 심판실을 찾아가 다시 한번 대화를 나누었고 그 자리에서 심판진은 주자가 없을 때라도 포수가 한 번은 타임을 걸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감독이 처음 항의했을 때와는 다른 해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주자가 없을 경우 타임을 불러선 안 된다고 알고 있었던 이범호 감독은 심판진의 이번 설명을 듣고 규정에 대한 이해가 달라졌을 것입니다. 심판의 설명은 피치클락 규정에 따라 포수는 경기 중 한 번 타임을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주자가 없는 상황이라도 타임을 요청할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해줬으므로 감독은 이 부분을 받아들였지만 여전히 규정의 다른 세부 사항이나 상황에 대한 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감독과 심판 간의 대화는 규정에 대한 이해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했고 감독은 이후 규정에 대해 좀 더 명확한 인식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런 혼란이 생기는 이유는 규정이 상황에 따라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안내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이라 향후에는 더욱 구체적인 규정 설명과 적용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나는 주자가 없을 때 타임이 안 된다고 알고 있었다. 굉장히 복잡하더라 고 말하며 규정에 대한 혼란을 여전히 느꼈음을 토로했습니다. 하지만 심판은 경기 속도를 높이기 위한 것이지 페널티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다. 이해를 좀 해달라 고 설명했고 이에 감독은 결국 오케이 라고 받아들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에서 감독은 처음에 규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거나 혼동이 있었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심판의 설명을 듣고 나서 상황을 이해했다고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심판은 타임 요청이 경기 속도를 높이기 위한 목적이라고 강조했으며 이는 페널티를 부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설명한 것입니다. 감독은 이 설명을 듣고 이해를 했다고 전했지만 여전히 규정이 복잡하고 모호한 부분이 있었다는 느낌을 받았을 수 있습니다.
결국 감독은 심판의 설명을 수용하며 상황을 마무리했지만 이 사건은 규정 해석에서 발생할 수 있는 혼란을 보여주는 사례로 향후 KBO 리그에서도 규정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일관된 적용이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이범호 감독은 또한 주자가 있을 때는 발을 빼면 25초가 다시 올라간다. 주자가 없을 경우가 걸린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피치클락 규정에 따른 시간 제한에 관한 설명입니다. 주자가 있을 때는 투수가 발을 뗄 경우 25초의 시간이 다시 시작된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자가 없을 때는 이 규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혼란이 있었고 이 부분이 감독이 처음에 타임을 요청한 상황에서 의문을 품게 만든 핵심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진이 포수가 할 수 있다 고 설명하자 이 감독은 이를 받아들이며 나도 그렇게 알고 있겠다고 했다 고 덧붙였습니다. 즉, 감독은 심판의 설명을 듣고 규정에 대해 새로운 이해를 갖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과정에서 감독은 규정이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음을 인정하고 포수가 타임을 걸 수 있다는 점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규정에 대해 혼란스러워했던 만큼 이러한 사례는 향후 심판과 감독, 선수들 간의 원활한 소통을 위한 규정의 명확한 설명과 해석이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이범호 감독이 지적한 문제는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2025 KBO 리그 규정에서 주자가 없을 때도 포수가 타임을 걸 수 있다는 내용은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감독이 언급한 대로 규정에 딱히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점에서 혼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슷한 무언가는 있습니다. 피치클락 규정 세칙에 따르면 별표 별표 피치클락의 잔여 시간이 9초 미만일 때 포수가 포수석을 떠나 수비 신호를 보내고자 할 경우 포수가 심판에게 타임을 요청하고 그 요청이 받아들여져야 한다. 별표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는 주자가 없을 때도 일정 조건 하에서 포수가 타임을 요청할 수 있다는 규정처럼 보이지만 주자가 없을 때 포수가 타임을 요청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해석이 부족해 보입니다. 즉, 피치클락 규정에서 언급된 잔여 시간이 9초 미만일 때 포수가 타임을 요청할 수 있다 는 규정이 주는 의미는 제한적인 상황에서 포수가 타임을 요청할 수 있다는 점이지만 주자가 없을 때와 관련된 부분은 명확하지 않아서 논란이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은 모호한 규정은 심판과 감독 간의 혼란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규정의 명확한 해석과 함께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피치클락 규정과 관련된 세부 사항이 어떻게 적용될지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할 것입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